안녕하세요, 핑플릭스입니다. 자동차나 이 아이티 시장에서 정말 인사이트 있는 글을 써주시는 이 최원석 <laughs> 기자님이신데요. 이분이 인맥이 넓으셔서 여러 이 전문가들과 교류하시고요. 이 전문가들의 의견을 정리하고 이 글로 풀어내는 솜씨가 정말 일품인 분이에요. 최근 이분의 글 중에 이 자동차와 이 자동차 관련된 이 반도체 시장의 중요한 변화에 대한 너무 좋은 글이 있어서 제가 공유해 드리려고 해요. 차량용반도체 관련 내용인데요. 알다시피 지금 전 세계가 이 차량용반도체 공급이 되지 않아서 좀 난리인 상황이죠. 차량용 반도체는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뭐 씨피유나 이 지피유 같은 연산이나 계산과 좀 다르게요. 어떤 동력을 전달하고 뭐 기아를 바꾸는 등 주로 이 물리적인 에너지를 약간 전자적으로 이 제어하는 데 많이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주요 플레이어들이 좀 다 생소하죠. 우리가 <laughs> 알고 있는 뭐 인텔, 엔비디아 이런 데는 없잖아요. 차량용 반도체는 이 각 부품을 제어하는 이씨유에 들어가는데요. 이 이씨유가 말이 어려운 것 같지만 그냥 전자 제어 장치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 차량 한 대에는 이런 이씨유가 한 칠십에서 거의 백 개 정도가 들어간다고 해요. 근데 문제는 이게 너무 많고 이씨유가 일단 이 안에 들어가는 이 반도체들도 너무 제조사나 이 소프트웨어가 다르다 보니까 이게 호환이 잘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존에 이 내연기관 이제 자동차 회사들이 이 테슬라처럼 좀 할 수 없었던 가장 큰 이유인데요. 테슬라는 소프트웨어로 이제 모든 게 다 컨트롤이 되는데 이 자동차 기존 회사들은 이게 이씨유 반도체부터 통합이 안 되니까 이게 불가능했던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는 칠십에서 백 개의 이씨유를 단 네 개로 줄여버렸고요. 이 네 개의 이씨유도 하나의 이 메인 프로세서, 이 반도체 칩으로 컨트롤할 수 있고요. 이는 당연히 소프트웨어로 차량을 각 부품을 통제하기가 더 수월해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배터리나 이제 모터 같은 각 부품들을 이제 컨트롤하고 유지하고요. 보수하기도 훨씬 수월해지고요. 이런 부품을 직접 교체하지 않더라도 단지 이 소프트웨어만 바꿔주면은 이 주행 거리가 더 늘어나는 등 이 더 좋은 성능과 이 효율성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자율주행 기술이 소프트웨어적으로 개발이 된다. 그러면 차를 굳이 바꾸지 않아도 이 소프트웨어만 업그레이드 해주면 일반 차가 자율주행 차로 변신할 수도 있는 거죠. 이게 메인 반도체 이 프로세서 칩을 직접 설계하고요. 테슬라는 또 이 칠십에서 백 개에 달하는 이 이씨유 장치도 단 네 개로 줄여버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반도체 공급 속에서도 이 반도체 부품을 수급하기가 훨씬 용이한 거예요. 최근 테슬라가 차량 출고를 늘린 이유도 이 이유도 클 거예요.
최근 이 자동차 업계의 가장 큰 변화, 가장 큰 화두는 너무 여러 제조사 부품으로 이 분산되어 있었던 이 이씨유 혹은 이 안에 들어가는 반도체 이런 것들을 이 통합해서 하나의 소프트웨어로 차량을 완전히 컨트롤할 수 있는, 이게 바로 이 변화의 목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야만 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으로도 차량의 이 성능이나 이제 기술, 자율주행 기능 같은 게 이제 적용할 수 있는 거죠. 현재 시점에서 이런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곳은 테슬라와 중국의 니오, 샤오펑 정도가 유일한 상황인데요. 이 최원석 기자님의 글을 보니까 최근에는 이런 포드, 폭스바겐, 도요타 같은 이 기존의 자동차 이제 기업들도 이쪽에 엄청 투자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소프트웨어, 차량 오에스에 투자하고 있고요. 이 통합 제어용 이씨유 개발에도 한창인 거예요. 진짜 더 이상 밀리면 이제 끝장이라는 위기감이 좀 있는 거죠. 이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기업은요, 전 도요타인데요. 도요타를 그저 한물간 기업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분도 많고요. 저도 사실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도요타는 아직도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기준으로요, 세계 일 위죠. 판매 대수. 그리고 무려 사십삼 퍼센트 성장했어요. 차량 판매 대수가. 이거 엄청나죠. 아직 죽-, 죽지 않았어요. 영업이익도요, 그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약 십팔조 원 수준인데요. 이는 거의 삼성전자 전체 영업이익과 비슷한 거예요. 지엠이 십육조 원이고요. 그리고 폭스바겐이 이제 십조 원, 그리고 혼다가 오조 원이니까요. 거의 압도적인 영업이익이 있는 거죠. 이 말은 미래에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가장 큰 기업이라는 말도 돼요. 도요타가 사실 전기차 전환에 굉장히 늦었죠. 근데 얘네가 아예 영에서 시작하는 게 아닌가요? 이십 년간 이 하이브리드카에서는 압도적 일 위였거든요. 이 하이브리드카 안에 당연히 배터리가 들어가고요. 이 모터가 들어가는데 이 배터리 모터 기술이 이십 년간 축적했다는 거예요. 미래의 배터리라고 할 수 있는 이 전고체, 전고체 배터리에서도 가장 선도하는 기업이 사실 도요타거든요. 그리고 이제는 이 소프트웨어에 올인하겠다는 전략으로요. 아린이라는 차량용 자체 오에스를 개발하고 있고요. 이 자율주행 관련 등에서도 엄청 투자하고 있고, 이런 소프트웨어 고급 엔지니어 인력들을 엄청나게 끌어모으고 있어요. 도요타가 렉서스 등 자사 브랜드를 다 합치면은 이 연간 판매 대수가요, 무려 천육백만 대라고 해요. 근데 만약에 연간 천육백만 대 전체에 이 자체 오에스가 깔린다면은 이게 엄청난 규모의 경제와 강력한 이제 플랫폼 파워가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연간 천육백만 대가 한 사, 오 년 지나면은 거의 <laughs> 일억 대의 차량에 이 소프트웨어가 깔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도요타는 이 차량용 반도체 선두 기업인 이 르네사스의 거의 이 대 주주예요. 그러니까 이게 르네사스가 이름만 들으면 유럽 기업 같은데 이게 일본 기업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런 면도 나중에 차량용 반도체를 통합 개발하는데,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데도 유리한 위치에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사실 관심도 없었잖아요. 그리고 폐물 취급했던 이런 도요타 같은 기업이 의외로 차량용 반도체 시장이나 그리고 이 배터리에도 엄청 투자하고 있고요. 특히 이 소프트웨어에 엄청나게 적극적으로 지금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한 십 년 지나서 이 세계 일 위의 이 지금의 패권을 계속 유지할 확률도 적지 않다는 이 저자의 말에 저는 어 진짜 좀 공감이 되기도 했어요. 물론 그렇다고 뭐 도요타에 <laughs> 당장 투자해야 된다는 건 절대 아니고요. 그만큼 이런 도요타나 기존의 자동차 기업 강자들도 이 생사의 위협을 느끼고 나름 치열하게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이들처럼 직접 소프트웨어나 이 반도체에 투자할 수 있는 큰 기업과 달리 이 작은 기업들은 스스로 다 하기 힘들잖아요. 그런 기업들은 엔비디아, 뭐 모빌아이, 퀄컴, 구글 같은 이제 글로벌 기업들과 혹은 반도체 기업들과 협력하고 있어요. 중국의 이제 니오, 뭐 샤오펑, 리샹 이런 신생 업체들은요, 메인 프로세서 칩이나 이제 구동 반도체 칩에서 아까 이 엔비디아나 이 퀄컴과 손을 잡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와 이제 오에스도 중요하잖아요. 이쪽에서는 이제 알리바바나 이 텐센트 같은 자국의 이 플랫폼 기업들과 손을 잡기도 하는 기묘한 이 합종 연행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 구글이 자사의 이 데이터 센터 안에 들어가는 이 씨피유나 그리고 이 지피유를 직접 자기가 설계하고 있거든요. 심지어 이 모바일 칩, 그 픽셀폰의 모바일 칩 프로세서도 개발하고 있고요. 반도체, 노트북까지도 이제 직접 설계하겠다고, 한마디로 자기가 다 반도체 설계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추후에 이제 자율시, 자율주행 시장에 구글이 참여했을 때, 아, 이 반도체를 직접 설계하는 게 꼭 필요하다고 봤기 때문이라는 이야기도 일리가 있죠. 애플이 이미 증명을 했어요. 아이폰과 맥북의 칩 설계 직접 하면서 결국 이 소프트웨어와 이 반도체를 자기가 직접 하면은 이게 성능이나 전력 효율성 면에서 훨씬 경제적이고 뛰어나다는 거를 사실 증명한 거잖아요. 미래 애플이 자율시, 자율주행 시장에 진출했을 때 가장 강력하다고 평가받는 이유도 이 소프트웨어와 이 반도체의 능력 때문이라는 말도 많아요. 정리하자면 전기차 시장의 가장 큰 화두는 일 번, 지금 너무나 이 분산되어 있는 차량용 이 반도체나 이씨유 이런 것들을 이 통합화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또 컨트롤할 수 있는 이제 메인 프로세서, 이 반도체 칩, 그리고 마지막은 이 강력한 이 소프트웨어 능력이죠. 사실은 이 소프트웨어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부가적으로 필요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시장에서 지금 경쟁하고 있는 이 플레이어들을 제가 좀 정리해 보면요.
이, 이 모든 걸 혼자 다, 혼자 다 하는 테슬라가 있고요. 뭐 도요타 같은 기존의 강자들이 있고요. 또 니오 샤오펑 같은 신생 전기차 기업들이 있고요. 또 이들을 도와주는 뭐 엔비디아, 모빌아이, 퀄컴 같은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있고요. 또 이런 소프트웨어와 반도체 설계의 강자들인 애플, 구글, 아마존 같은 플랫폼 기업들이 있는 거죠. 뭐 이 최원석 기자 말은 이 엄청난 경쟁과 합종 연횡 사이의 승자는 알 수 없죠. 한 이천이십오 년쯤 되면은 어느 정도 정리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요. 정말 흥미진진한 <laughs> 경쟁이긴 하죠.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좀 판단하기 쉽지 않지만 이걸 다 보니까 저는 계속 파운드리가 생각나더라고요. 왜냐하면 뭐 엔비디아, 모빌아이, 퀄컴 등 반도체 기업들이 이게 설계는 자기들이 직접 하지만 이 생산은 자기들이 할 수 없어요. 심지어 애플과 구글, 아마존, 뭐 알리바바 이런 애들도 설계는 직접 하지만 역시 생산은 자기가 직접 할 수 없죠. 그리고 뭐 얘네도 마찬가지고요. 이들 기존의 자동차 강자도 마찬가지고 모든 걸 다 헤쳐먹고 있는 이 테슬라조차도 자기가 직접 반도체 칩을 생산하지 못하거든요. 이게 누군가 대신 만들어줘야 돼요, 반도체를. 그래서 그게 파운드리잖아요. 반도체를 만드는 게. 이 반도체는 이 설계, 팹리스가요, 이 생산, 파운드리보다 훨씬 쉬워요. 생산의 진입장벽이 훨씬 높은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 파운드리의 엄청난 진입장벽은 이 상위 점유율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TSMC가 압도적 일 위죠. 삼성전자만이 그나마 TSMC의 경쟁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게 딱 봐도 점유율에서 일단 거의 세 배 정도 차이 나잖아요. 그리고 이게 고난이도 정말 미세 공정에서는 삼성전자가 수율이 안 좋아요. 그래서 지금 오히려 이쪽에서 적자거든요. 돈을 까먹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영업이익률로 비교하자면은 이게 아직은 삼성이 TSMC의 상대가 되지 않죠. 이게 뭐냐면은 이게 그 우스갯소리인데요. 이게 인텔의 회식 사진이라고 해요. 이게 인텔이 워낙 기술이 뛰어나서 이 외계인을 고문해서 기술 개발하는 게 아니냐는 그런 말이 있었는데요. 이런 압도적인 기술의 강자 인텔조차도 지금 십 나노 밑으로의 이 미세공정 파운드리 개발에서 지금 답보 중인 상태예요. 이천십육 년에 됐어야 되는데 지금 오 년째 답보 중이죠. 그리고 뭐 글로벌 파운드리 같은 이런 기업들은 아예 포기했어요. 그냥 <laughs> 시작도 안 하고, 아, 우리는 그냥 안 할게 하고 미세공정을 포기했거든요. 중국 정부의 엄청난 자금력을 뒤에 입은, 그 등에 입은 에스엠아이씨, 중국의 희망이죠. 얘네도 사실 지금 십사 나노 밑으로의 기술 개발이 좀 막막한 상태예요. 물론 뭐 미국의 제재도 크겠지만 이처럼 이 파운드리는요, 워낙 그 진입 장벽이 높아요. 그리고 고, 고난이도 공정으로 갈수록요, 이 TSMC 이외에는 사실 제대로 돈 벌고 있는 곳이 없을 정도예요.
그리고 파운드리 쪽은 이 꼭 이 전기차나 이 자율주행 이쪽뿐만이 아니라도요, 이런 스마트폰, 그리고 노트북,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 뭐 메타버스, 뭐 끝없는 이 수요와 장기적인 성장이 있거든요. 시장 자체에 엄청난 수요, 그리고 어마무시한 진입 장벽, 그리고 압도적 점유율, 그리고 엄청난 영업이익, 미래에 대한 엄청난 투자 능력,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요, 또 파운드리에 적합한 인재와 이 생태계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런 여러 가지를 고려하면은 이 장기적으로 보면은 아, TSMC가 진짜 좀 좋은 투자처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TSMC 이외에는 개인적으로는 이 인텔도 좀 눈여겨보고 있는데요. 사실 고프, 고품질 반도체는 TSMC 아니면 삼성 이 두 곳에서 다 만들고 있는데, 이게 미국 입장에서는 이 굉장히 리스크하죠. 아시아에서 다 자국 반도체를 만든다는 게, 이게 자국도 이런 고품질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이 기업이 있었으면 할 건데 유일한 희망이 사실 인텔이거든요. 게다가 반도체를 가장 많이 주문하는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다 미국 기업이잖아요. 아무래도 인텔이 가능해지면 얘네가 인텔에 발주할 확률이 수주받기도 유리하죠. 또 정부가, 미국 정부가 아마 압박도 할 거예요. 야, 너네 인텔에 우선적으로 주문하라고. 지금 이 새로운 씨이오 겔싱어가 흩어져 있는 과거의 인텔의 뛰어난 엔지니어들 지금 다시 불러 모으고 있는데요. 인텔이 미세공정 파운드리에 만약에 성공한다면 지금의 엄청난 이 주가 저평가도 조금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물론 뭐 이거 <laughs> 성공할지는 아무도 모르죠. 사실 이 최원석님의 글 제목은요, 이 한국은 이 미래 반도체의 큰 기회를 놓치고 있다라는 제목이에요. 제가 오늘 설명한 이 전세계 이 자동차 시장과 이 관련된 반도체 시장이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한국은 너무 대처를 못하고 있다는 거죠. 특히 이 현대와 이 기아차가 가장 큰 문제인데요. 앞으로는 아까 본 것처럼 이 하드웨어보다 이 소프트웨어가 훨씬 중요해지거든요. 그럼 이 소프트웨어 관련된 우수한 이 엔지니어 인력이 많이 필요해요. 아까 얘기한 폭스바겐, 도요타, 지엠의 이 개발자 엔지니어는 거의 뭐 오천 명에서 일만 명 수준이라고 해요. 계속 더 뽑고 있는데 이 현대차는 지금 엔지니어가 수백 명밖에 안 돼요. 이마저도 주니어 인력이 대부분이라니 이게 너무 차이가 크잖아요. 기존에는 이 직원이 만약에 백 명 있다고 해요. 그러면은 이게 그 엔지니어, 뭐 개발자 이런 애들이 한 열에서 이십 명, 그리고 대부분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요, 이 생산직, 이 조립하는 사람이었어요. 이게 기존이었는데 이게 앞으로는 오히려 엔지니어가 오히려 팔십에서 구십 명이 필요하고요. 이 나머지 생산 조립은 팔십, 구십에서 십에서 이십 퍼센트로 내려갈 수밖에 없거든요. 다 자동화 되잖아요. 근데 이게 그러면은 거의 생산 조립 인원의 팔, 구십 퍼센트가 이 구조조정이 돼야 되는데, 이게 노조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현대기아차가 과연 가능할까라는 의심이 당연히 들죠.
이 뭐 유튜브나 이 글 보면은 이 현대차가요, 혹은 뭐 기아차가 결국 전기차 시장과 이 자율주행 시장까지도 다, 다 진출해가지고요. 이 테슬라나 <laughs> 애플이나 뭐 구글이니 이런 거 다 꺾고요. 전 세계 일 위를 할 거라는 이런 영상이나 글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좀, 아, 너무 좀 극단적이고 좀 근거가 좀 없는 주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내용을 세 줄 요약하면요. 결국은 이 반도체, 이 칩을요, 이 통합하여, 통합해서 이 소프트웨어를 이 강화시키는 게 이 자동차 업계의 가장 큰 핵심이고요. 기존에 우리가 내연기관차를 굉장히 무시했죠. 내연기관차 기업들도 얘네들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 특히 도요타를 보니까 오, 장난 아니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리고 엄청난 이 경쟁과 이 합종 연횡이라고 하죠. 여기서 어디에 기회가 있을지 좀 고민해 보면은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결국은 이 파운드리 쪽에 장기적으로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